구독자 매치 진행하는데요. 굉장히 특이한 팀인데 제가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 이름은 헬창 에프씨입니다.
헬스 트레이너들로 이루어진 팀이잖아요. 근육이 과연 쓸모가 있나 축구하는데 대표님 생각 어떠세요?
근육과 운동신경은 비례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담가드리겠습니다. Coming soon!
헬창 에프씨 핵심 멤버 네 분 모셨는데요. 근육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럴 때 하라고 또 운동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화끈하게 벗겨보겠습니다.
와, 진짜 과연 이 근육들이 축구에
아! <laughs> 저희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즐거웠으면 다 같이 식사도 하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laughs> 자, 오늘은 제가 라인 좀 바짝 올려가지고 노이어 스타일로 해보겠습니다. 와우! 아, nice nice nice. 오! 핸디캡 드렸습니다. Oh my God! 안 돼! 오! 뭐야! 오! 뭐야? 나 나가는 줄 알았는데. 헤이! 길게! 길게! 아우! 아, 까비. 공격형 골키퍼. 하고 싶은 거 오늘 다 한다. 아이씨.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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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와우! 오! 대표님, 괜찮으신 거죠, 이거?
글리코겐이 소진돼가지고 지금 씨포 먹어야 돼요. 계속 치야 되는데.
지금 대표님이 직원들 예, 교육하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분위기가 달라졌어. 대표님 패스 안 하죠 또? <laughs> 오, 괜찮아요? 네. 어, <laughs> 서로 서로 쳐다본다. <laughs> 어, 아우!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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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오, 나이스 헤더. 오, 오, 오. 대표님 패스도 좀 하고 그러세요. <laughs> 아, 대표님 패스하시라고요. 저분. 골키퍼 엄청 잘해. 저 헬스장가 끼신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아니, 골키퍼 너무 고생하는데? 아, 근데 저기가 해가 많아서 힘들어, 골키퍼가.
피케이로.
아니, 씨, 우리가, 우리가 몇 골 넣었는데 피케이로 승부를 봐.
피케이로 승패봐, 피케이로.
지금 지케이 유니온 코리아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키퍼 스포츠 제품인데 찢어지지 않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유용한 제품입니다. 이것도 키퍼 스포츠 제품인데 무릎이나 이게 허벅지 부분을 보시면 덧댐 되어 있어요. 로이시 골키퍼 장갑도 선수용이거든요. 지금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꼭 들어가 보세요.
이거 이기는 팀이 이기는 걸로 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알겠어요. 제가 받아드릴게요. 헤이아치 막아보겠습니다. Yes! 오! 오! 진짜 잘 찼다. 와. 아. 아, 잘 찼다. 나이스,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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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대로 속았다. 와. 아. 어, 다리 걷으시고. 오.
와, 아니 근데 심지어 지금 <laughs> 축구화가 아니신데? 아, 이게 헬스의 힘인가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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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아, 와, 우와, 우와우, 와, nice nice. 더 찰 때 대표님이 키퍼 보시면 안 돼요? 네. 오케이. 아, 예, 대표님 찼으니까 저도 한번 차야죠. 야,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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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경기도 하고 승부차기도 했는데 인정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인정합니다. 다음에 웨이트가 아닌 이제 심폐지구력 훈련 브이오투 맥스를 강화시켜서.
<laughs> 그것도 뭐야? 이게 헬스가 축구에 유용할까 생각을 했는데 경기 해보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근육은 무겁습니다. 상대적으로 체력이 빨리 지쳐요. 지금까지 한 모든 이야기 변명입니다.
<laughs> 쿨하게 또 재밌게 인정하시니까 아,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한번 또 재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